2. 계시, 시간과 기적. 계시는 일시적으로 의심과 두려움을 완전히 중단시킨다. 계시는 하나님과 그 창조물들 사이에 이루어지는 본래 형태의 소통을 반영하며 지극히 개인적인 창조의 느낌도 포함한다. 육체적인 관계에서 가끔 이를 추구하지만 육체적인 친밀함은 이에 이를 수 없다. 반면 기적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기에 진정으로 서로를 친밀하게 한다. 계시는 너를 직접 하나님과 결합시킨다. 기적은 너를 직접 형제와 결합시킨다. 계시와 기적은 의식에서 나오지는 않지만 의식에서 경험된다. 의식은 행동을 고무하지는 않지만 행동을 유도하는 영역이다. 너는 내가 선택한 것을 믿을 자유가 있고 너의 행위는 내가 믿는 것을 입증한다. 계시는 지극히 개인적이기에 의미 있게 해석될 수 없다. 그 어떤 말로도 계시를 설명할 수 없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 계시는 오직 경험만을 유도한다. 반면에 기적은 행동을 유도한다. 기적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므로 지금은 기적이 좀 더 유용하다. 두려움에서 벗어나기를 강요할 수는 없기에 배움의 이 단계에서는 기적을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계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의 경험이므로 문자 그대로 말로 표현할 수 없다. 계시를 경외하는 것은 마땅하며 완벽하게 적절하다. 기적을 경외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왜냐하면 경외의 상태는 숭배하는 것으로 서열이 낮은 자가 창조주 앞에 서 있음을 암시하기 때문이다. 너는 완벽한 창조물이고 따라서 오직 완벽함의 창조주 앞에서만 경외를 느껴야 한다.
기적은 동등한 자들의 사랑을 나타낸다. 경외는 동등하지 않음을 암시함으로 동등한 자들은 서로 경외하지 말아야 한다. 그러므로 나를 경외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손위 형제는 더 큰 경험과 더 깊은 지혜를 가졌기에 그를 존경하고 따르는 것이다. 또한 그는 형제이기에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그가 헌신했다면 헌신을 받을 자격도 있다. 나는 헌신했기에 헌신받을 자격이 주어졌을 뿐이다. 내게서 네가 얻지 못할 것은 없다. 내게는 하나님에게서 오지 않은 것이 없다. 지금 우리의 차이는 너와 달리 내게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점이다. 그것이 내게는 잠재적인 상태의 나를 있게 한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라는 구절은 어떤 식으로든 너와 내가 분리되어 있다거나 다르다는 의미가 아니다. 시간 안에서는 예외지만 시간은 사실 존재하지 않는다. 이 구절은 수평선상보다는 수직선상에서 더욱 의미가 있다. 너는 내 아래에 있고 나는 하나님 아래에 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거리가 너무 멀어 내가 없이는 너는 하나님께 닿을 수 없기에 상승 과정에서 나는 너보다 높은 곳에 있다. 한편으로는 손위 형제로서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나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는다. 나는 형제들에게 헌신했기에 성자단을 책임지게 되었고 성자단을 공유함으로써 성자단을 완전하게 하였다. 이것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라는 구절과 모순처럼 보이지만 이 구절에는 아버지가 더 크심을 인식하고 있는 나와 아버지라는 두 부분이 있다. 나는 성령과 가까이 있고 나의 형제들이 계시를 받을 준비가 되면 즉시 알아차리기에 간접적으로 계시를 고무한다. 따라서 나는 형제들이 자신에게 끌어당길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그들에게 가져다 줄 수 있다. 성령은 너에게 계시가 전달될 수 있는 직접적인 통로를 열어두고 높은 차원의 소통을 낮은 차원의 소통으로 중재한다.
계시는 상호작용이 아니다. 계시는 하나님에게서 너에게로 진행되며 너에게서 하나님께로는 진행되지 않는다. 기적은 시간의 필요성을 최소화한다. 성자단 구성원들의 동등함을 수직적 혹은 수평적 차원에서 인식하는 과정은 거의 영원한 시간이 걸릴 듯이 보인다. 하지만 기적은 수평적인 지각에서 수직적인 지각으로 순식간에 이동시킨다. 이것이 시간 간격을 도입하여 주는 자와 받는 자 모두를 기적이 없었다면 나타났을 지점보다 훨씬 진보한 지점에서 나타나게 한다. 이와 같이 기적은 기적에 소요된 시간을 필요 없게 만들 정도로 시간을 폐지하는 독특한 특성이 있다. 기적이 일어나는 데 걸리는 시간과 기적이 절약해주는 시간은 아무런 관련이 없다. 기적은 수천 년이 걸렸을지도 모를 배움을 대신한다. 기적은 주는 자와 받는 자가 완전히 동등하다는 인식을 바탕으로 배움을 대신하며 그들이 동등하기에 기적이 일어난다. 기적은 시간을 접어 그 안에 있는 일부 간격들을 제거함으로써 시간을 단축시킨다. 하지만 더 큰 시간의 연속 안에서 이를 행한다.